필러 맞은 것 처럼 보여요 여러분? 부풀오른다. 약간 느껴져 나도 부풀오르는게. 봐봐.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? 완전 야, 완전 뽀뽀한 키스를 부르는 너무 앵두 같은 체리 입술인데? 아래 입술에 발라볼게요. 제 초고수형을. 어, 너무 더 예뻐. 어떡해? 보여? 어. 어, 너무 예쁜데? 여러분 저 진짜 오버하는 거 아닙니다. 너무 예뻐. 정말 효과 장난 아니죠 여러분? 어 약간 좀 쌓이죠. 입술도 진짜 도톰해지고 저 이거 쓰고 여러분 입술이 진짜 많이 촉촉해졌어요 헉, 너무 예뻐. 헉, 입술 각질 때문에 립스틱을 못 바르시는 분들도 이거 바르면은 다 케어가 됩니다. 진짜 정말이에요. 헉, 어, 너무 지금 쌓이고 너무 예뻐. 필러 맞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 맞으시는 분들, 여러분 진짜 이 키보 도톰 리플러스 필럼퍼. 진짜 한번 꼭 써보세요 여러분 이거는 진짜 플럼퍼는 휘어날 수 없답니다 여러분